근감소증은 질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국가대표 배구부 주치의 강남 연세재활학과 도원수 원장입니다. 저는 이제 재활학과 의사로서 주로 이제 근골격계 환자들을 많이 보고 근골격계에 문제가 생김으로써 생기는 여러 가지 병들을 많이 보고 있는데요. 환자분들은 병원에 오셔가지고 그냥 물리치료 받고 주사 맞고 이러면은 어, 통증이나 아니면 그런 문제들이 해결된다고 인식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병원 오시면은 주사라든지 이런 치료보다는 환자분들한테 어떤 운동을 하십시오, 어떻게 하십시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는데, 막상 많은 분들한테 대해서 나이가 들므로 생기는 근력이 감소하는 이런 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기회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재활학과 의사로서 근력이, 그 다음에 근육의 질이 감소하는 이런 근감소증에 대해서 좀 더 멘토를 하고 여러분들하고 공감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근감소증은 어, 여러분들도 이제 실제로 좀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이제 부모님들도 어느 날 갑자기 허리가 꾸부정해지면서 이렇게 걷는 속도 좀 늘어지고 계단도 오를 때 뭔가 잡고 올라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문제들이 좀 실제로 보실 거예요. 부모님 모시고 목욕탕을 이렇게 갔을 때 왠지 아버지 허벅지가 이렇게 줄어들고 엉덩이 근육도 좀 줄어들고, 아, 나이가 드셔 그렇구나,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이제는 어, 젊은 세대부터 근력을 잘 기르고 유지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감소증이라는 거는 전 세계적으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천십육 년도쯤 아, 이게 질병이다. 근육이 감소함으로써 생기는 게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생기고, 이거를 질병으로 진, 어, 정의를 하고 적극적으로 젊었을 때부터 어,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새로운 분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삼십 세 때는 근력이 막 이렇게 좋죠. 잘 걸어 다니고 뭐 등산도 하고 좋지만, 우리가 한 칠십 세가 되면은 운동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은 근력이 한 삼십 퍼센트가 줄게 돼요. 실제, 실제적으로 몸무게 한 사십 퍼센트 내외가 이제 근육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칠십 킬로그램 같으면은 한 이십팔 킬로그램 전후가 근육량이에요. 근데 이게 삼분의 일이 준다는 말은 엄청 주는 거예요. 특히 이제 여자들보다는 남자들이 쑥 빠져요. 우리가 이제 로코모션이라 하는데 이렇게 잘 걸어가는 게 되게 중요한데, 잘 보시면은 어르신들 중에서 여자분들은 그나마 좀 좋으신데 남자분들은 엉덩이 살이 쑥 빠지고 허벅지 살이 쑥 빠지고 바지 입으면 바지가 헐렁헐렁하게 되고 그런 걸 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근감소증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또 여러분들이 뭔가 필요한지를 어, 잘 체크를 하시고, 나이 드신 분뿐만 아니라 삼십 세 이상 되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좀 관심을 갖고 관리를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감소증은 원인이 여러 가지가 많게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나이예요. aging process와 관계된 게 근감소증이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은 단백질 섭취가 저하된 경우, 그 다음에 운동량이 부족한 경우, 운동을 하더라도 운동된 방법이 잘못되면은 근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근감소증이 있으면 어떤 증상이 되냐면은, 물론 근력에 힘이 없죠. 뭐 위에서 후라이팬을 이렇게 내리든 뭐 이렇게 후라이팬을 이렇게 들라 하더라도 힘이 없어서 잘 못 든다든지, 빨래를 걸려고 할 때 이렇게, 어, 옮길 때도 힘이 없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이 근력이 떨어지게 되면은 건강상의 위험이라든지 사망률도 증가하게 됩니다. 근감소증은 이렇게 어떤 증상이 되면 걸음걸이가 이렇게 좀 늦어져요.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일상생활이 좀 불편하게 되고, 그래서 골다공증도 생기고 낙상도 생기고 골절도 잘 일어나고, 근력이 감소하게 되면은 우리가 기초대사량이죠. 그런 게 감소하게 되기 때문에 근감소증이 생기게 되면은 만성병, 어, 이 질환들을, 어, 조절하기 힘들대. 특히 그 중에 하나가 당뇨병 조절이 잘 안 된다든지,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이 쉽게 올 수 있는 그런 어, 위험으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건을 잘 못 든다든지 계단 오르기가 힘든다든지 자주 넘어진다든지, 그 다음에 살을 빼려고 하는 것도 아닌데 체중이 자꾸 이렇게 감소한다든지, 어, 이런 경우에는 근감소증을 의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근감소증이 의심이 되면은 그것이 오기 전에 적극적으로 운동이라든지 뭐 단백질 섭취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근감소증을 실제적으로 진단할 때는 뭐 연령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많이 틀리게 되지만 골밀도 측정을 하는 그런 기계를 이용해 가지고 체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이중 에너지 방사 흡수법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근육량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저항을 이용하여 바이오 임피던스라든지 이런 걸 이용한다든지, 실질적으로 씨티라든지 엠알아이 이런 거를 이용해 가지고 체크할 수도 있고요. 악력 같은 걸 체크할 수 있는데요. 악력이 남자가 이십육 킬로그램 이하라든지 여자는 십팔 킬로그램 미만일 때는 아, 우리가 근력에 문제가 있다는 걸 체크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보행 속도라든지, 보통 걸음이 일 초에 영 점 팔 미터를 못 가는 경우, 어, 이런 경우에 따라서는 근감소증으로 실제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또 자가로 하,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이렇게 손을 중지하고 합쳐서 이렇게 했을 때 종아리 근육이 가장 어, 두꺼운 부분을 이렇게 만져봐요. 요게 딱 정상이에요. 여기 딱 했을 때. 근데 이게 굵다 이러면은 근감소증이 아닌데 이게 이렇게 되면 정상이지만 이렇게 좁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우리가 근감소증이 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근감소증 치료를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균형 잡힌 식사가 가장 중요하고 단백질을 잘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우리가 정상인 사람은 어, 킬로당 영 점 팔에서 일 점 이 그램 정도를 드시게 되는데요. 우리가 만약에 육십 킬로그램 정도의 몸무게를 가졌다 그러면은 한 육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를 해야 됩니다. 육십 그램의 단백질이라는 건 어느 정도의 양이냐면은 달걀 한 개가 육 그램 정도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열 개 정도의 어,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 거죠. 달걀로 하면 그 정도 양이지만 단백질에는 생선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고기도 있고 하니까 이런 거를 잘 섭취하면은 크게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저희 환자분들 중에서도 보면은 아주 뭐 좋은 아파트에 사시고 이런 분들조차도 혼자 계신 분들은 식사를 잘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귀찮고 요즘 혼자 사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식사를 제대로 잘 못 하거든요. 그래서 뭐 시켜 먹기도 하고 하지만 그런 분들 보면은 대부분 어떻게 식사를 하시냐면은 아침에 샤워하면서 떡 같은 거 하나를 이제 녹여가지고 아침에 떡 하나하고 우유 정도 드시고, 점심은 자기가 드시고 싶은 데 가서 식사를 하시는데 그것도 다 못 드셔서 반을 덜어놓고 포장을 해가지고 오셔가지고 저녁에는 이제 그거를 드시고 뭐 그런 패턴으로 가시는 거예요. 혼자 사시는 노인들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보면 영양학적으로도 보면 제가 영양학적은 아니지만 단백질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나이가 드시든지 아니면 혼자 생활하시는 많은 분들은 아주 좋은 단백질 파우더를 좀 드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근육에 가장 좋은 게 또 비타민 섭취가 중요한데, 어, 비타민 디 섭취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햇빛도 좀 쬐는 것도 좀 중요하지만, 어, 실제적으로 우리가 주사를 맞는 경우에 삼 개월에 한 번씩 맞는 주사가 있는데 그런 걸 맞으면은 어, 근감소증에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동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근감소증을 위해서 운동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운동의 양보다는 운동의 질입니다. 그 다음에 운동을 하더라도 근력 운동을 위해서는 저항성 운동을 하는 게 되게 좋고요. 운동을 하더라도 제대로 하는 게 좋습니다. 잘 걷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하체 근육을 많이 발달시켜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대퇴사두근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혹자는 우리 대퇴사두근은 제이의 심장이다. 대퇴사두근이 약한 사람은 건강하지 못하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대퇴사두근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흔히 스쿼트라는 거를 하게 되는데, 스쿼트도 저도 운동을 많이 해도 제대로 자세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저는 등을 벽에 기대고, 그 다음에 고관절을 구십 도를 꺾고, 그 다음에 이 무릎이 발목하고 구십 도가 되게끔 그 자세를 유지해 가지고 스쿼트 운동을 하게 되는데, 제 같은 경우에는 일 분 삼십 초 정도를 하게 되고요. 여러분들은 한 번에 일 분 삼십 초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한 십 초부터 뭐 이십 초부터 할 수 있는 한 하시고, 점점 점점 일주일 간격으로 아니면 이 주 간격으로 오 초 정도씩 자기 나름대로 정해가 조금 조금씩 늘어나게 되면은 최소한 일 분 정도를 하게 되면은 어, 대퇴사두근, 어, 그 다음에 엉덩이 근육도 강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엉덩이 근육 중에서도 우리가 골반이 틀어지고 잘 서 있기 위해서는 중둔근이라는 근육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근력이 많이 감소하면은 어, 의자에 앉는다든지 선다든지 아니면은 이동을 한다든지 이런 거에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그 중에 가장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게 어, 중둔근이 약해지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중둔근 강화 훈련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전거 타기도 되게 좋습니다. 자전거 타기는 대퇴사두근도 강화시키지만 에어로빅 엑서사이즈도 같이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지 운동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대퇴사두근과 중둔근을 강화시켜라. 엉덩이 근육 중에서도 강화만 하는 게 아니라 스트레칭을 꼭 해야 될 게 이상근이라는 근육입니다. 그 이상근 근육의 어, 스트레칭은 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자기에게 맞는 어, 스트레칭을 하게 하는 게 좋은데요. 제 같은 경우에는 어, 무릎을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 눌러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몸은 이 발 쪽으로 이렇게 틀어주죠. 그렇게 되면은 엉덩이 근육이 당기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이상근인데 그 운동을 스트레칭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체에서는 대퇴사두근, 중둔근 강화를 하고 이상근 스트레칭을 하시고, 어, 상체 운동 중에서는 우리가 어깨 쪽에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는 뭐 이두박근, 삼두박근 강화도 중요하지만 외회전 운동, 예, 밴드를 사용해가 이렇게 팔꿈치는 이렇게 딱 옆에 붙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핵심적인 어, 근육, 그 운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또 한 가지 더 우리가 이제 근육의 질이 좋게 하기 위해서는 에어로빅 엑서사이즈를 꼭 하셔야 됩니다. 조깅하는 거, 물속에서 걷는 거, 자전거 타는 거, 스텝 이용하는 거. 그거는 각자의 무릎이라든지 근력의 상태에 따라서 맞는 걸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더불어서 고유 감각을 기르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밸런스 트레이닝도 가장 중요합니다. 그거를 다 할 수 있는 게 한 발 자세로 서서, 그 다음에 한쪽 발은 들고, 그 다음에 중심을 잡은 다음에 눈을 감고 오 초, 십 초, 이십 초 어, 개인 능량에 따라서 조금 조금 늘려가는 게 맞습니다.
제대로 된 운동으로 어, 건강한 삶을 유지하며 어, 멋진 노후를 맞이하도록 합시다.